아침엔 쌀쌀했지만 낮 동안은 포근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주말에도 완연한 가을 날씨가 이어지면서 나들이하기에 참 좋겠는데요. 내일 대구의 아침 기온 12도로 오늘보다 4도가량 높겠고요. 내일과 휴일인 일요일 모두 낮 기온 24도까지 올라가겠습니다. 다만 내일 아침에는 곳곳으로 짙은 안개가 끼어서 시야가 답답한 곳이 많습니다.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내일은 전국적으로 가끔 구름만 지나겠고 낮 기온 서울 24도, 광주 25도를 보이겠습니다. 자세한 지역별 내일 기온 보시면 서부 지역 아침 기온 10도 안팎으로 쌀쌀하겠고요. 중부 지역 낮 기온 안동 군위 23도를 보이겠습니다. 동부 지역 낮 기온 21도에서 23도 분포로 선선하게 느껴지겠습니다. 당분간 대체로 맑은 날이 이어지는 가운데 다음 주 월요일에 또 기온이 떨어지면서 추워질 전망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